안녕하세요. 네오무비입니다. 매 작품마다 명작을 탄생시켜 수많은 사람들의 인생 영화를 만들어낸 세계적인 거장 크리스토퍼 놀란 감독. 놀라운 상상력과 현실주의적인 작업 방식과 연출 등 크리스토퍼 놀란 특유의 색깔이 담겨있는 여러 작품들은 시간이 지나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오늘은 그런 크리스토퍼 놀란 감독 영화 탑5를 정리해봤습니다. 영화 순위는 해외 매체 선정을 기준으로 했다는 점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5위는 영화 테넷입니다. 영화 테넷은 2020년에 개봉한 영화로 크리스토퍼 놀란답게 시간을 소재로 한 영화입니다. 일반적인 영화에 비해 다소 어려운 내용으로 관객들이 스토리를 정확히 이해하지 못하겠다는 말이 많이 나왔지만 거대한 스케일과 눈을 사로잡는 액션씬 등의 여러 요소들이 영화의 완성도를 높여 좋은 평을 이끌어냈습니다. 놀랍게도 영화 테넷은 SF 블록버스터임에도 불구하고 컴퓨터 그래픽을 거의 사용하지 않고 제작했으며 영화에 사용된 VFX씬 또한 280컷으로 일반적인 SF 영화의 3분의 1도 안되게 적은 양이 사용됐다고 합니다. 한 번 보고는 도저히 이해하기 힘들다는 영화 테넷. 크리스토퍼 놀란 감독은 이를 예상했는지 이해하지 말고 느껴라 라는 말을 남겼다고 합니다.
It's something that you have to see on the screen.
4위는 영화 인터스텔라입니다. 이제는 우주를 배경으로 한 영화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영화 중 하나인 인터스텔라. 영화 인터스텔라는 2014년에 개봉한 영화로 스토리와 연출, 시각적인 부분과 음향까지 여러 면에서 높은 평가를 받는 작품입니다. 인터스텔라 또한 크리스토퍼 놀란답게 대부분의 장면이 CG가 아닌 실제 세트를 지어서 촬영한 것으로 많은 놀라움을 자아냈는데요. 이뿐만이 아니라 듣는 순간 영화에 몰입하게 만들어주는 높은 수준의 배경음악들도 많은 찬사를 받았습니다. 영화 인터스텔라의 각본은 크리스토퍼 놀란 감독의 동생인 조너선 놀란이 맡았다고 하는데요. 조너선 놀란은 인터스텔라 시나리오를 완성하기 위해 캘리포니아 공과대학에서 4년 동안 상대성 이론을 공부했고 이론적으로 올바른 각본을 쓰기 위해 다수의 과학자들에게 자문을 구했다고 합니다. 이런 노력들 끝에 영화 인터스텔라는 역대 우주를 배경으로 한 SF 작품들 중 최고의 평가를 받은 영화 중 하나로 기록되었습니다. 3위는 영화 인셉션입니다. 영화 인셉션은 2010년에 개봉한 영화로 꿈을 소재로 했으며 많은 SF 영화 덕후들에겐 인생 영화로 꼽히는 영화 중 하나입니다.
영화 인셉션은 어쩌면 진부하게 느껴질 수 있는 꿈이라는 소재를 응용해 꿈속의 꿈이라는 신선함을 표현해냈고 상상 이상의 영상 비주얼과 주연 배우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의 꿈과 현실을 넘나드는 연기가 어우러져 완벽한 작품을 탄생시켰습니다. 스크린을 가득 채우는 신박한 액션씬과 스릴 넘치는 스토리 및 영화를 채우는 웅장한 음악들 또한 영화의 완성도를 높이며 많은 사람들에게 신선한 충격을 선사했습니다. 특히나 영화의 가장 마지막 장면은 관객들이 영화를 보고 나서 또 한 번 영화에 대해 고민하게 만들었고 영화 속에 숨겨진 수많은 복선과 의미들은 같은 영화를 두 번 세 번 반복해서 볼 정도로 강렬한 여운을 남겼습니다. 2위는 영화 다크나이트입니다. 정말 오랜 시간 동안 꾸준한 사랑을 받으며 크리스토퍼 놀란 감독의 최고의 작품으로 꼽히는 영화 다크나이트. 영화 다크나이트는 2008년에 개봉한 영화로 다크나이트 시리즈의 정점이라고 할 수 있으며 슈퍼히어로 영화 중에서도 최고의 명작으로 평가받는 영화입니다. 다크나이트는 영화 역사상 가장 완벽한 빌런인 히스 레저의 조커를 탄생시켰으며 2시간이 넘는 상당히 긴 러닝타임에도 불구하고 영화가 진행되는 내내 탄탄한 스토리와 예측할 수 없는 전개로 엄청난 몰입도를 자랑하는 영화입니다. 또한 단순히 슈퍼히어로를 그려낸 영화가 아닌 선과 악의 경계에 대한 고찰을 영화에 담아냈으며 현실적이면서도 블록버스터의 정체성을 잃지 않은 연출과 주연 배우들의 완벽한 연기는 엄청난 흥행과 최고의 찬사들을 만들어냈습니다. 1위는 영화 메멘토입니다. 영화 메멘토는 다크나이트처럼 대부분의 사람들을 만족시키는 작품은 아니지만 취향이 맞는다면 인생 영화가 될 수도 있는 영화로 2001년에 개봉했으며 기억과 시간을 다룬 영화입니다. 영화 메멘토 또한 테넷과 비슷하게 스토리를 이해하기 힘들다는 점이 특징인데요. 소재도 참신하지만 무엇보다 영화의 스토리가 전개되는 방식이 매우 독특하다는 점이 영화를 더욱 어려우면서도 묘한 매력을 느낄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영화 메멘토가 25일이라는 상당히 짧은 기간에 저예산으로 촬영되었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짧은 기간에 만들어졌음에도 불구하고 보는 사람마다 혹은 볼 때마다 다른 해석을 하게 되며 빠르게 지나가는 장면들마저 섬세한 편집이 들어가 있어 크리스토퍼 놀란 감독의 계산적인 연출에 대한 놀라움을 느낄 수 있는 영화입니다. 물론 호불호는 좀 갈릴 수 있는 영화지만 영화 메멘토는 한 번도 안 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본 사람이 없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취향이 맞는 사람에게는 명작이 되기도 하는 영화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크리스토퍼 놀란 감독 영화 탑5를 정리해봤는데요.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여기까지 네오무비였습니다.